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말은 잘 보내셨나요? 저는 주말 낚시로 강화수로에 가고 있습니다. 6월인데 이젠 낮 기온 31도를 넘어 대프리카 못지않은 경프리카입니다. 강화에 도착을 하고 아점으로 시원한 메뉴를 골랐습니다. 이곳은 김치국수가 시원하게 나오는 식당인데요. 드디어 음식이 나왔네요. 제가 젖은 김가루를 매우 싫어하는데 이곳은 괜찮더라고요. 열심히 비벼줍니다. 강화도에 맛집이 몇 곳이 있는데 여름에는 여기를 빼놓을 수가 없죠. 김치 냉국수 가격은 6,500원인데 맛도 좋고 해서 친구랑 오거나 가족이랑 오면은 여기를 꼭 들립니다. 살얼음이 동동 떠 있어갖고 지금처럼 더울 때 에어컨을 안 켜도 여기 안 켰지? 이게 면이 소면같이 생겼는데 한번 맛을 볼까? 아 진짜 맛있다. 달달해. 김치도 맛있고. 맛 괜찮아?
물회 먹는 것 같은데.
물에?
회를 썰어서 완전 물회인데.
여기다가 육회를 넣어버려. 시원하게 먹으니까 오늘 낚시가 잘 될 것 같다. 강화수로에 도착을 하고 자리 탐색을 하는데 놀라운 걸 발견합니다. 사이즈가 대략 80 정도 될 듯한 가물치입니다. 만약에 제 낚싯대에 이 가물치가 걸린다면 100% 대가 부러지던지 채비 손실을 할 것 같아요. 가물치가 여자한테 그렇게 좋다는데 인기척을 느꼈는지 자리를 옮기네요. 낚시를 하고 있는데 물 위에 뱀이 헤엄을 치며 이쪽으로 건너오는 게 보입니다. 이 뱀은 저도 처음 접하는 대형뱀 구렁이입니다. 저는 실제로 보고 동물원에서 탈출한 뱀이 아닐까 생각할 정도였어요. 길이는 제 키를 넘는 길이고요. 다 크면 2미터까지 자란다고 합니다. 몸통의 두께는 제 팔목보다 두꺼워 힘이 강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요. 화려한 능구렁이를 제외하고 구렁이는 색깔에 따라 황구렁이와 먹구렁이로 분류를 하는데 이 녀석은 황구렁이로 국내에서 가장 큰 뱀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구렁이는 독이 없고 순한 걸로 알려져 있으나 제가 웬만해서는 뱀을 잡아서 들고 찍는 스타일인데, 이 구렁이는 너무 커서 잡으면 왠지 제 목을 감을 것 같은 아나콘다 같은 그런 느낌을 줘서 선뜻 만지기도 어려웠었고요. 기분인지는 모르겠으나 구렁이 몸에서 이상한 냄새가 느껴지더라고요. 독이 아무리 없다고 해도 이 두께의 구렁이라면 힘이 무척 강할 것 같아 두려움이 생겨서 만지는 건 포기했습니다. 만약에 들고 찍었다면 사이즈 가늠이 더욱 좋았을 텐데 그 점이 좀 아쉽네요. 황구렁이는 최대 2미터까지 자라며 다람쥐와 청솔모, 쥐 같은 설치류와 새 등을 주로 먹는 인간에게는 유익한 종류인데 1960년대 이후 구렁이가 정력강장제로 인식이 되면서 남획으로 인하여 멸종위기에 있다고 합니다. 구렁이 보기가 쉽지 않다고 하는데 이렇게 강화에서도 사는군요. 저도 능구렁이는 몇 번을 보았지만 황구렁이는 정말 처음 보네요. 언젠가는 먹구렁이도 볼 날도 오겠죠. 구렁이는 보통 뱀보다 훨씬 큰 뱀으로서 신성시대였던 동물로 집을 지키는 수호신이기도 하면서 영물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크기가 커서 사람도 잡아먹는다는 전설까지 있었다고 합니다. 제 영상에 올렸던 누룩뱀도 살모사 같은 독사보다 크기가 커서 우와하며 감탄을 했었는데 그 큰 누룩뱀도 구렁이와 비교를 하면 귀여운 아기 뱀 수준이네요. 자세한 영상을 찍기 위해 카메라를 가져왔더니 그 느리던 구렁이가 감쪽같이 사라졌습니다. 이곳은 저번 주에 30cm 붕어를 잡았던 그곳입니다. 덥다. 오늘 찾아온 곳은 여기 말풀이 발달한 수로에 왔는데요. 낚시를 하려면은 수초 제거기로 정리를 해야 자리가 나올 것 같은 그런 수로입니다. 오, 황소개구리다. 보니까 말풀이 완전히 이렇게 꽉 차 있고요. 물속에는 황소개구리가 가끔 보이고 가물치도 보이고요. 낚시하는 분들은 좀 전에 엄청 많이 계셨었는데 다 들어가셨네요. 물 색깔은 좀 탁해서 붕어가 좀 잘 나올 것 같기도 한데 낚시하는 분이 안 계시는 거로 봐서는 지금 시간이 잘 안 잡히는 시간이라서 다 들어가신 것 같습니다. 수면 위에 작은 배스들이 많이 보이는데 또 그렇게 배스가 많은데도 또 살치들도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여기도 분위기가 꽤 좋죠. 낚싯대를 한번 던져봐야죠. 근데 여기가 안 좋은 점이 바로 옆에 도로가 있어서 차들이 계속 지나다니는 그런 곳입니다. 말풀 사이에다가 딸기 글루텐을 사용해서 낚시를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이 너무 더워요. 여기는 마름이 꽉 차 있네요. 바로 낚시를 시작하겠습니다.
강화수로의 입질 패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닥에 미끼가 안착을 하고부터 한참 동안 깔짝이는 입질이 옵니다. 뭔가가 건드리는데 확실하게 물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다가 드디어 쭉 올려줍니다. 이렇게 좀 빠르게 찌올림이 오는데 잡아보니 붕어네요. 오늘의 포인트는 저 갈대 쪽을 노립니다. 올 때부터 저 갈대숲에서 뭔가 큰 게 움직이더라고요. 저번 주와 마찬가지로 운 좋게 월척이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열심히 딸기 글루텐 떡밥을 사용하여 포인트 공략을 하는 중인데 잡어 입질이 오기 시작합니다. 한참 동안 이런 입질이 오는데 저는 챔질 안하고 패스합니다. 잘은 몰라도 살치일 것 같아요. 우선 저의 낚싯대는 현재는 단종 상품인 젠틀맨 2.5칸대고요. 찌는 3,000원 주고 쇼핑몰에서 구입했습니다. 주간 케미는 왕방울 주황색이고요. 원줄은 12파운드, 배스용 라인에 밑에 스냅을 달고 원봉돌을 연결했고요. 원봉돌 밑에 무미늘 바늘을 연결했습니다. 무미늘 바늘은 보통 5, 6호 정도를 하나만 달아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바늘에 딸기 글루텐을 적당량을 달아줍니다. 이렇게 해서 캐스팅을 해주면 됩니다. 왕방울 주간 케미를 사용하니 눈이 편안해지네요. 케미 사이즈가 커서 눈에 잘 띄니 찌올림을 보기가 좋더라고요. 빵빵한 살치가 나옵니다.
알이 배 있나? 엄청 빵빵하네.
최근에 붕어 낚시 입문하신 분을 위해 찌올림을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붕어를 잡기 가장 쉬운 성공률이 높은 챔질 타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름철 낮에는 이렇게 빠르고 높이 올려주는 패턴이 자주 보이는데요. 낚시를 하다 보면 큰 붕어일수록 찌올림이 느린 걸 알게 됩니다. 붕어 낚시에 입문하시려는 분들은 잘 보세요.
찌올림과 챔질 타임은 금방 익숙해지실 겁니다. 정말 고수분들은 찌올림만 봐도 어떤 어종인지 경험 데이터를 갖고 계시는데 가끔은 비껴갈 때도 있죠. 그래도 붕어의 입질 파악은 쉬운 편입니다. 이것은 어떤 어종일까요? 어린 발갱이였습니다.
16cm 발갱이입니다.
이번에는 붕해가 나왔네요. 끊임없는 붕해 입질을 볼 것 같았는데 살치가 몰려오더니 미끼가 바닥에 안착이 안 될 정도입니다. 살치가 계속 나오면 재미도 없고 찌올림도 볼 거 없어 휴식을 합니다. 낚시로 밤새우며 새벽까지 했는데 20cm 넘는 녀석도 못 잡았습니다.